네, 상상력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캐릭터 무료 제작 가능이라는 주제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른쪽 위에 캐릭터 만든 캐릭터가 보이죠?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었고 실제로 움직이는 영상을 무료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프로그램은 이미 많이 있죠. 그런데 저희가 이런 비싼 구독료를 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캐릭터를 움직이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따라오시면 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하나씩 따라 해보시면은 초보자 분들도 아니면 영상을 처음 찍어 보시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아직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말하는 캐릭터 생성해서 유튜버 데뷔하는 방법 전부 무료로만 진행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만든 툴들이고요. 유료로는 뭐 3만원, 5만원씩 구독해서 AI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걸로 하지 마시고 처음 시작할 때는 무료로 해보시는 게 좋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버 하실 때 얼굴 노출이라든지 목소리 노출하는 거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부 무료라는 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전부 무료 툴인 것들까지도 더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툴도 구독료를 내고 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AI 툴로는 D-ID가 있겠죠. D-ID가 한참 유행을 했었고 인스타라든지 유튜브에도 한참 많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몇 번 써보면서 느꼈던 거는 이게 구독료를 주면서 쓸 만큼 유용한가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도 구독료가 쌓이다 보면요, 유튜브부터 해가지고 여러가지 구독료 내는 것들을 하다 보면 2, 30만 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실제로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스텝 1, 먼저 캐릭터 생성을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생성을 하기 위해서는 AI 그림이 필요하겠죠? 제가 그림 생성 AI로 사용하고 있는 건요, Stable Diffusion, 그 다음에 chatgpt 4, Bing AI. 챗지피티 4는 제가 유료로 구독을 하고 있어서 GPT-4에 물어봐도 답변을 해주고 그림까지 그려줍니다. 자, 하지만 뭐 퀄리티는 Stable Diffusion이 좋다고 하고 상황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지만 Stable Diffusion을 통해서 제작을 하게 되면요, 완벽히 그림 쪽으로 집중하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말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그리고 무료로 제작하기 위해서는 저는 Bing AI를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Bing AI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AI에서 Bing AI 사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 Bing AI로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캐릭터를 그려줘. 네, 이렇게 해서 만화 캐릭터, 내가 유튜브를 운영할 건데 만화 캐릭터를 그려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GPT-4 기반의 Copilot 제가 링크도 올려드렸습니다. bing.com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표 만화 캐릭터를 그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답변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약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빙 AI 같은 경우 정확한 내용을 적어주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그려주기도 합니다. 내 유튜브를 운영할 건데 유튜브 대표 주인공으로 뉴스를 진행할 것 적합한 캐릭터를 그려줘. 이런 형태로 한번 해볼게요. 약간 뉴스에서 말하듯이 제 유튜브를 소개하는 그런 캐릭터를 만들고 싶죠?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잘 알아먹죠? 그래서 코파일럿이 꽤 쓸만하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AI 디자이너라든지 뭐 밑에 Cooking Assistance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저 이거 디자이너도 굉장히 좋아하는 툴인데 요 코파일럿하고 같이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쓸만한 게 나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들이 나오고요. 자, 이것도 재밌네요. 이 캐릭터도 귀엽고 이 캐릭터도 좋습니다. 어떤 걸 하셔도 다 좋습니다. 새롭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림이 너무 잘 나와서 한번 캐릭터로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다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럴 때 바로 프린트 스크린으로 해서 캡처를 해버립니다. 이렇게 캡처를 해주시고요. 저작권 문제도 전혀 없겠죠. 제 캐릭터니까요. 이렇게 해서 유튜브 이런 귀여운 그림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귀엽게 잘 만들어줬어요. 자, 좀 정면으로 보고 있는 그림이 아무래도 더 좋겠죠? 아무래도 제가 영상을 찍을 때도 정면을 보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캐릭터를 이렇게 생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캐릭터 생성까지는 마무리가 됐고요. 빙 AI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입력어를 했을 때 좋았었냐면 내 유튜브를 운영할 건데 유튜브 대표 주인공으로 뉴스를 진행할 거야. 적합한 캐릭터를 그려줘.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프롬프트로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세부 창에다가 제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트 접속해서 코파일럿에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I 유튜브를 운영할 캐릭터를 그려줘라고 전했고요. 사진을 4개 그려줘 하면 4개를 그려주고요. 8개를 그려줘 하면 8개를 그려주기도 합니다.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반영해서 그려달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10초에서 15초 기다리면요, 이렇게 나왔었고요. 전에 했던 것들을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캐릭터가 여러 개가 나오니까 너무 바보같이 나왔다는 거 좀 더 구체적으로 명령을 해서 이렇게 답을 구해봤습니다. 이 그림도 나쁘지 않은데 정면을 보고 있는 게 좋은데요. 저는 이걸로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충분히 좋게 나왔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입 모양을 없앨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입을 지울 수 있다라는 거, 이건 제가 옛날에 했던 방식 중에서 응용이 가능합니다. 자, 입을 지우기 위해서는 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JGRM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이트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는 제가 정리해서 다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Select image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제가 캡처했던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서 넣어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 안 되네요. 여기서 눌러주셔서 select image 해서 여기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입 모양을 지웁니다. 입을 이렇게 지워주시고 스타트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입이 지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되겠죠? 전 다운로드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요것도 다시 캡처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입이 지워졌어요. 이제 입만 움직이면은 유튜브 진행하는 뉴스 앵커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앱을 지웠습니다. 이 사이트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미지 눌러서 select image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마킹만 하면, 지우고 싶은 곳을 마킹만 하면 지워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입 모양에다가 표시를 했고요. 아래 부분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지워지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입만 움직이게 하면 된다라는 거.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캐릭터 만들었고 그 캐릭터가 움직이는 것처럼 하기 위해서 입을 지우는 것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움직임을 넣어줘야겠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장가 영상 만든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것과 비슷한 원리로 진행이 되는데요. 캡컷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캡컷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받아져 있죠. 당연히 지금까지 소개한 모든 툴들은 전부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캡컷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캡컷이 최근에 업데이트가 돼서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전에 자장가 움직였던 것도 있고요. 이번에 영상 만들었던 것도 있습니다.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새 프로젝트 눌러봅니다. 자, 새 프로젝트가 이렇게 나왔고요. 가져오기를 눌러서 여기서 영상을 올려줘야 되고요. 우선 입모양을 지웠던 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입모양 지웠던 거 이렇게 나왔죠? 눌러서 플러스 누르면 이런 식으로 구간을 놔둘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입을 생성해 줘야겠죠? 입을 생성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가셔서요. Free green screen mouth movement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쳐보면요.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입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입 모양이 나오고요. 지금의 제 캐릭터랑 가장 어울리는 입 모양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제가 전에 다운로드 받은 게 있으니까요. 그걸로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고요. 자, 이걸 다운로드 받았었습니다. 요걸 다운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요. 요거 영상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데요. SS 쳐주시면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 이상한 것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입모양이 있을 때 여기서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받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사이트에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게 같이 다운로드 받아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 다 무시하시고 이렇게 해서 영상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입모양을 받았고요. 자, 제 캐릭터랑 가장 잘 어울리는 거 입모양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르신 후에 영상을 빠르게 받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주소 앞에 S를 붙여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입모양이에요. 자, 18초짜리네요. 자, 뭔가 말하는 것처럼 돼 있는데요. 사실 이 정도만 있어도 되게 움직이는 것 같은 효과가 있으니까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있는 곳에다가 SS 입력하시라는 거 제가 구체적으로 블로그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주의사항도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다른 것들이 받아지는데 이런 거 다 지워버리셔야 됩니다. 컴퓨터 이상한 거 많이 깔면 나중에 해킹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영상만 다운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캡컷에다가 합성해주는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자, 먼저 캡컷에서 사진과 입 영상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진하고 입 영상을 같이 올려주셔야 돼요. 제가 직접 시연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다시 한번 가져오기 위해서 입 모양을 가지고 옵니다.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입 모양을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입 모양을 플러스를 해서 밑으로 넣어줍니다. 밑으로 넣어주시고 지금 너무 크죠? 너무 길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조금 줄여서 입 모양을 클릭하시고 여기 오른쪽 길이 구간을 줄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영상 밑에 영상과 똑같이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입 모양에 맞게끔 사이즈를 조정해 줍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조정해 줄게요. 자, 입이 너무 작은 것보다 움직임이 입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입을 좀 크게, 최대한 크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상해서 놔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영상 한 거에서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오려내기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오려내기 클릭한 다음에 크로마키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컬러 피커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피커에서 초록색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초록색을 클릭해서 강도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좀 이상하게 됐어요. 자, 다시 한번. 자, 요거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거를 밑으로 플러스 해주시고, 영상을 다시 한번 줄여주신 다음에 입 모양을 맞게끔 넣어주고, 클릭해서 오려내기, 크로마키, 컬러 피커, 초록색 누르고 강도 올려주기. 됐죠? 이렇게 해서 입만 나오게끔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입 모양이 너무 크거나 하면 어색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때요? 좀 입 모양이 좀 큰가요? 자, 이 정도면 괜찮다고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앞 모양이 좀 별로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빨리 움직이게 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완벽히 자연스럽게 됐습니다. 좀 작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 정도가 좀 더 귀여운 캐릭터로 완성이 잘 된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완성해 주셔도 되고 복사하셔도 되고요. 길게 하셔도 됩니다. 시간에 맞춰서 영상에 적합하게 해주시면 되고 내보내기 눌러주시면 영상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겠죠? 내보내기 해서 다운로드 위치 잡아내시고 그 다음에 오디오까지도 보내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은 오디오 없이 진행을 했습니다. 내보내기 해주시면은 영상이 다운로드 받게 되고요. 내보내기 해서 틱톡이나 원본 이런 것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되는 거고요. 공유는 저는 따로 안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되어 있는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되어 있는 거. 자, 내보내기 했죠. 자, 내보내기 눌렀고, 자, 내보내기가 진행 중에 있었어요. 아, 이미 돼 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운드만 입혀가지고 이 캐릭터를 넣어주기만 하면은요, 마치 뉴스를 진행하는, 제 유튜브를 진행하는 진행자처럼 나오게 되겠죠. 꼭 DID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효과적인 캐릭터, 움직이는 캐릭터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초록색 영상 제거하는 것들 크로마키 제거하는 걸로 해서 움직이게 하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도 한번 해봤었거든요. 이 캐릭터도 해봤고 방금 제작한 것도 해봤었습니다. 요 영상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왔다는 거. 입 모양이 똑같이 했고 입을 조금 더 사이즈 맞게끔 잘 하니까 더 리얼하죠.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영상 두 가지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튜브 시작하기에 처음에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목소리가 노출되거나 내 얼굴이 노출됐을 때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요. 좀 부끄러운 것도 클 거예요. 내가 노출된다는 거 부끄러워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캐릭터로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일부 캐릭터들이 이렇게 반영이 되고 전부 다 AI가 아니라면은 사람들한테 크게 이질감 없이 캐릭터가 진짜 말하는 것처럼 되면서 훨씬 더 사람들이 친근하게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 캐릭터 시장이 그래서 부가가치가 높은 거죠. 그래서 유튜브 수익화하는 거 가장 좋은 플랫폼이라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시작하지 못하셨다면 AI를 이용해서 빠르게 유튜브에 진입하시고 이 큰 시장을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씩 도전해보시면 되고요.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들 최대한 많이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 유튜브 비밀노트 A부터 Z까지 얼리 버드 행사 중입니다. 지금 카페에서는 유튜브 챌린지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챌린지 대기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빠른 자료, 좋은 자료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